올 한 해 하나님 우리에게 뭘 도와줄까? 무엇이 필요하니? 자, 우리에게 물으신다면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싶으실까요? 오늘 보니까 한 소년의 아버지가, 이 아버지는 주님께 원했어요. 간절히 원했어요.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믿으면 됩니다.
아멘.
믿으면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아멘.
여러분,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더라고요. 올해 주님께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되겠냐 말이죠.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믿음 달라. 아멘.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세상을 바꿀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믿으면 기적이 일어나요.
아멘.
믿을 때 귀신이 쫓겨나고, 믿을 때 치유가 일어나고, 믿을 때 역사는 일어납니다.
아멘.
우리가 믿기 시작하는 그 시작부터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합니다.
아멘.
믿음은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셔야만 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그 구원받는 자는 믿기 때문에 구원받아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어야지 믿겠냐 이 말이죠. 얼마나 내가 너희들을 참아줘야 되겠냐. 예수님 화를 내시는 거야. 너희들 어떻게 믿음이 없냐. 믿음 없는 세대여. 하나님은 탄식하시는 겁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를 향해서 주님은 지금도 가슴이 찢어지고 계시는 거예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다. 여러분, 여기서 이 아버지의 믿음이 지금 약하죠. 여러분, 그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만일이 무슨 말이냐? 만일이라니, 믿는 사람에게 만일은 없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 아이의 아버지가 막 소리 지르는 거야. 아, 내가 믿어야 되는구나. 내가 믿어야 내 아이가 완전히 치유받는구나. 이제는 믿음을 발동하는 거야. 내 안에 믿음의 역사를 일으켜. 여러분, 내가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고자 하세요. 성령이 우리를 만져주고 싶어 하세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고 싶어 하세요. 근데 우리의 의지의 결단이 필요해요. 여러분, 믿음의 결단할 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요. 이 아버지가 뭐라고 소리를 질러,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겠습니다. 나는 지금 즉시 믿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했어요. 그래서 뭘 도와달라고?
믿음 없는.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올 한 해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떤 도움을 여러분 우리가 원합니까? 올 한 해 우리가 어떤 도움을 그렇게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까? 믿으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아멘.
믿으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믿으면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아멘.
정말 새해 두 번째 주에 우리가 결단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믿음 주시옵소서. 믿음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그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성도로 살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